네, 안녕하세요. 작가 이윤영입니다. 오늘은 기분 좋은 럭키 세븐 7일차입니다. 여러분께서 열심히 달려오신 이 7일차, 이 7일차를 만끽하기 위해서 우리는 봄부터 그렇게 울었나 봐요. <laughs> 예, 7일차까지 되니까 괜히 마음이 정말 뭔가 대단한 걸 해낸 사람처럼 뿌듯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살면서 뭔가 꾸준하게 하루도 빠지지 않고 그게 뭐 큰 일이건 작은 일이건 도전한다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 굉장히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게다가 아무도 안 읽는 시대에 책도 읽으시고 이렇게 열심히 쓰는 여러분께 칭찬드리겠습니다. 칭찬. 1단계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 아예 그냥 단계를 요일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께서 뭐 화요일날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고 수요일날 시작하시는 분도 그럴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기만의 스케줄대로 하시면 돼요. 자기 스케줄이나 이런 것들이 한번 밀리기 시작하면 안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1차별로 했기 때문에 여러분 스케줄에 맞게 진행하시면 돼요. 나는 주 5일만 하고 하루 쉬고 6일차부터 하셔도 되고요. 나는 7일까지 다 1단계 끝내고 이틀 정도 쉬고 다시 2단계로 들어가셔도 되니까요. 여러분만의 나만의 스케줄로 잘 꾸려나가시면 됩니다. 살다 보면 그런 거 있지 않으나요, 여러분? 내 마음을 막 흔들어 놓았던 좋은 문장들을 가슴속에 하나씩은 아마 새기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주 오래된 책에서 혹은 드라마에서 아니면 그냥 흘려 지나갔던 우리 아이가 했던 이야기들, 혹은 부모님이 나한테 오래전에 해주었던 이야기들, 아니면 예전에 어떤 친구가 나한테 해줬던 이야기들, 그렇게 내 심장을 심하게, 아주 심하게 오랫동안 강타했던 그런 문장들이 아마 한두 개씩 메모장에도 있고 아니면 내 머릿속에도 있고 아마 그러실 것 같아요. 오늘은 그 문장을 한번 과감하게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오프라인에서 이 수업을 한번 진행했는데 너무너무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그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제가 하는 센터 수업에 오셔서 수업을 받으시다가 이 미션을 받고 나서 휴대폰에 정말 7년 전에 있었던 메모가 있었대요. 예.
그 메모를, 그러니까 휴대폰을 옮기고 옮겨도 그 메모는 못 지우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메모를 어렵게 꺼내셔서 글을 써주셨습니다. 내 마음속에 이렇게 간직하고 있는 내 심장을 강타했던 문장들, 그 문장을 기록하시고요. 그 문장을 어떻게 만나게 됐고 그 문장 안에는 어떤 사연이 있는지 한번 잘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거 기억하세요. 의식의 흐름대로 자기 검열 없이 그렇게 내 손이 가는 대로 쓰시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글쓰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하루 10분 메모 글쓰기 시작하겠습니다. 딱 10분만 오늘의 주제에 집중해 주세요.
네, 여러분 10분이 다 지나갔습니다. 어떻게 잘 쓰셨나요? 오늘도 애쓰셨습니다.